1, 2, 1, 2, 3, 1, 2, 3 친구들, 나는 바로 다그 센세. 이거 다그 센세 이거 뭐지? 이거 기본 아닌가? 잠깐 나도 헷갈리네. 어쨌든 Legendary Shadow Duelist. 자, 이렇게 유튜브 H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바로 마지막 검을 두둥둥둥 뽑았다. 이게 바로 그 환생보다 더 어렵다는 마지막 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? 따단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야! 한 대 휘둘면 기본적으로 636.4 SP 오르는데, 자, 스토어에서 보시죠. 아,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. 자, 가시죠. 하나 둘 하나 둘. 자, 하나 둘 가서 하나 둘 가서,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짜잔 수락. 오케이. 자, 가보면 스토어에서 등급에서 레전더리, 죄송합니다. 환생 수치는 이거 버릇이라서. <laughs> 그렇고 어쨌든 진짜 여기서 보면은 야, 이렇게 뭐야, DW, 그 다음에 더블, Immortal, Legend, Blade. 이름 참 길게 잘 지어. <laughs> 이렇게 가장 비싼 80DUO입니다 여러분들. 마지막 환생이 350UN이에요 여러분들. UN 다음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UN 다음에, 자 보자, 확인하면 되지. UN 다음에 그 다음에 DUN이고 DUO거든. UN 다음에, 그러니까 환생을 이미 350UN인데 환생 수치를 넘어서 이렇게 넘어서 350 어디 있어? 350. 야, 한 이 정도 있으면 이제 환생인데, 그거를 넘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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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0DUO입니다 여러분들. 이렇게 마지막 환생보다 훨씬 얻기 어렵다는 그 검, 바로 그 전설의 검을 얻었어 친구들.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짠. 간지 폭풍 간지. <laughs> 그렇고 자, 가봅시다. 이제 한번 확인해보죠. 어쨌든 이제 한 방에 지금은 636.4 SP입니다 여러분들. 그렇고 한번 내려가서 한번 봅시다. 636이었나 지금? 내려가서 보면 되지. 636 SP. 636 SP. 여기는 2000 가르마. 그렇고 내려가고 636 SP, 636 SP. 내려가라 빨리. 더 내려가. 내려간다. 636 SP인데, 자, 여기서 돌리면 이제 1000 카르마죠. 그 아래 카르마 하지 않을게. 일단 1000 카르마. 1000 카르마에서 돌리면은 4.45 5C 오르고 있습니다. 한 방에 4.45C. 자, 아까 SP였는데 이번에 5C 단위 4.45 5C. 그리고 마지막 가보시죠. 더 중요한 거. 자, 어디냐면은 4.45였지? 5C였지. 그리고 마지막 지금 나온 거 2000 카르마. 여러분들 뭐 이거 1100 아니고 11,000이에요. 뒤에가 안 보여서 그래요. 자, 그렇고 이게 원래 그 라이트 카르마는 푸시가 K 단위로 푸시가 되는데 여기 그 나쁜 카르마는 그게 안 되더라고. 지금 4. 어제는 4, 45C였나 방금? 4.XXOC. 자, 그렇고 마지막 우리 2000 갑시다. 2000 가면은, 자, 여기서는 한 방당 따따따따따따따따 한 두 배가량 오르네. 9.54 5C 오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한 방당 9.545C 오르고 있고, 와, 어마어마하지? <laughs> 이게 바로 마지막 검이다. 야, 받아라, 받아라, 받아라. 자, 그리고 한번 또 우리 허리띠 한번 구매를 눌러주면은 누르륵. 여기서 다 구매가 안 되네. <laughs> 지금 여러분들 34 DUO 있습니다. 돈이 지금. 자, 여기 가서 우리 또 여기 도착해서 스토어에서, 자, 등급 아니지요. 스토어에서 다 구매 누르면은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면서 마지막 우리 벨트까지 사면서, 우와, 머리에서 바지지지지지. 그렇고, 자, 일단 여러분들, 자, 보시죠. 이제 자, 보시면은 검에서 마지막 검 구했고, 허리띠 마지막 허리띠 구했고, 등급에서 마지막 등급 환생 다 했고, 그 다음에 우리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스킬에 가면은 스킬에서 자, 보시면은 마지막까지 스킬 다 샀고, 표창 마지막까지 다 샀고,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우리 보면은 오케이, 두룩두룩두룩두룩두룩두룩 다크 스킬에서 우리 마지막 다크 스킬까지 다 구매를 하면서 all master 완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. 폭풍 간지 검을 받아라. 친구들 안녕. 다음 업데이트에서 보자.